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채널입니다. 현재 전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대만의 TSMC가 미국과 일본은 자신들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없고 유일하게 삼성전자만이 자신들에게 위협이 되는 매우 강력한 라이벌 기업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과 삼성전자의 공통점은 바로 이것이라고 전했는데요. 과연 어떤 것을 두고 자신들과 삼성전자를 높게 평가하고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980년대에는 세계 반도체 업계를 일본 기업들이 주도했습니다. 이후 1990년대에서 2000년대에 걸쳐 미국의 인텔이 장기간 반도체 왕자에 군림했었고, 현재는 스마트폰의 대두와 함께 엄청나게 성장한 대만의 TSMC가 한국의 삼성전자와 함께 가장 눈길이 쏠리는 주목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선언하고 경쟁이 한층 치열해지는 가운데 반도체 품귀 현상과 맞물려 TSMC의 주가는 지난 1년 새 2배 이상 뛰었는데요. 시가총액은 700조 원에 근접해서 이제는 삼성전자의 1.5배에 육박한 상태입니다. 삼성전자를 의식하면서 TSMC는 근래 역대급 호실적을 경신하면서 이를 바탕으로 더욱 공격적인 투자에 팔을 걷어붙이고 있고, 미국에 이어 일본으로 반도체 영토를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3월 말 미국 인텔의 CEO가 200억 달러, 한화로 약 22조 원을 들여서 미국의 공장을 신설하는 등 파운드리 사업 강화를 골자로 한 IDM 2.0 전략을 발표한 직후 TSMC의 주가는 약 3% 정도 급락했는데요. 이후 TSMC 주가는 회복됐지만 인텔의 파운드리 복귀가 향후 TSMC 주가에 미칠 영향과 관련해서 촉각을 곤두세우는 이들이 늘었습니다. 향후 TSMC 주가를 가늠할 관건은 무엇인지 업계는 다음과 같이 분석하고 있는데요. 먼저 장기적인 관건은 역시 기술력입니다. 반도체 성능은 기본적으로 칩의 전자회로선의 폭을 좁힘으로써 향상이 되는데, 이 회로선폭 미세화 기술에 있어서 현재로서는 TSMC가 세계 선두입니다. 현재 회로선폭 7나노 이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에서 대만의 TSMC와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뿐인데요. 특히 파운드리의 수율에 있어 TSMC는 삼성전자를 웃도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정된 수순이라면 TSMC는 올해 최첨단 3나노 생산 라인 시험 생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이 3나노 기술 진척도가 인텔과 삼성전자, TSMC의 주가를 좌우하게 될 것이라는 분석들이 많습니다. 현재 TSMC의 3나노 공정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서 이변이 없는 한 인텔이 미국에 짓는 새 공장을 가동하기 전에 3나노 라인의 양산 단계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인텔의 파운드리 진출은 TSMC에게 위협으로 보이지만 꼭 그렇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IDM 2.0 전략에 따르면 인텔은 다른 파운드리 업체와도 협력할 계획이기 때문인데요. 인텔은 전세계 파운드리 생산 능력을 탄력적으로 활용해서 자사의 생산 자원 과잉 또는 부족을 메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텔은 향후 TSMC와 협력 관계를 심화해 나갈 여지도 있는 셈입니다. 특히 TSMC가 공정기술 미세화에 있어서 지금과 같은 지위를 유지한다면 인텔은 TSMC와의 관계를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TSMC가 3나노 양산에 성공하고 인텔까지 고객사로 포함하게 된다면 실적과 주가 양면에서 TSMC의 강세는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단기적인 면에서는 TSMC의 배당 정책이 관건인데 TSMC의 올해 매출은 전년 대비 16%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TSMC의 주당 배당액은 지난해 4분기까지 7분기 연속 2.5 대만 달러였지만 올해 1분기 2.75 대만 달러로 증가했는데 이 추세로 배당이 늘어나게 되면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요즘 TSMC는 대만에서 호국신산, 즉 나라를 지키는 신령스러운 산이라 불릴 만큼 대만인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를 든든하게 떠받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TSMC의 행보가 국가 간 외교적 카드로 쓰일 정도니 호국이란 명칭이 붙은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현재 국내에서 받는 대우를 생각해 본다면 대만은 우리나라와는 조금 대조적인 모습인 것 같은데요. TSMC의 창업자이자 대만 반도체 산업의 아버지라 불리는 모리스 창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난 이후 대중 앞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지난 4월 21일에 타이베이에서 열린 강연회에 참석해서 이례적으로 1시간에 걸쳐 TSMC와 반도체 산업에 대한 의중을 자세히 밝힌 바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는 반도체 산업에 있어서 대만과 경쟁 중인 나라들 중 미국은 토지와 물, 전력 등 자원 인프라에서 가장 뛰어나지만 인재 측면에서 대만이 앞서기 때문에 미국은 대만을 이길 수 없다고 말했고, 대만은 반도체 분야 우수 엔지니어를 다수 보유하고 있지만 미국에서 제조업은 시대에 뒤처진 산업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엔지니어들조차 금융투자 업계를 지망할 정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모리스 창은 미국 인텔이 반도체 파운드리를 강화하겠다고 나선 것에 대해서 아이러니하다며 1985년 당시 TSMC 설립을 위한 자금 투자를 인텔에 타진했었지만 멸시만 당한 느낌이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인텔은 반도체 위탁 생산 모델이 지금처럼 중요해지리라는 것은 물론 자신들이 직접 뛰어들 것이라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고, 이는 비단 인텔뿐만 아니라 당시 세계 반도체 업계를 주름잡던 일본 반도체 대기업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TSMC에 5년 이상 뒤처져 있기 때문에 경쟁 상대가 아니라고 일축했고, 이어 그는 한국을 언급하면서 삼성전자야말로 TSMC에게 매우 강력한 라이벌인데, 왜냐하면 양국은 비슷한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인재의 수준이 높고 관리 인력도 모두 국내에 있다며 경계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모리스 창은 항상 경계해오던 두려운 라이벌 기업 삼성전자와 경쟁하기 위해서 TSMC는 엄청난 자원을 투입했었고, 결국 2014년부터 애플의 반도체 물량을 수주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삼성전자가 쥐고 있던 아이폰과 아이패드에 쓰이는 물량을 TSMC가 가로챈 셈인데, 이후 TSMC는 애플의 오더를 전량 수주하며 주가 상승은 물론 삼성전자를 제치고 시가총액 반도체 1등 기업이라는 기반을 다질 수 있었던 상황을 마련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2030년까지 171조 원을 투자해서 파운드리에서 세계 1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가장 의식하는 TSMC는 올해 초 약 31조 원에 이어서 3년간 약 113조 원이라는 역대 최대 설비 투자 계획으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TSMC가 삼성전자에게 절대로 자리를 내줄 수 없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는데요. 7나노 싸움에서 TSMC에게 밀렸던 삼성전자는 5나노를 중간다리로 하고 3나노에서 GAA라는 신공정을 조기 도입하기로 했는데, TSMC는 현재 상대적 우위를 점하면서 3나노까지 기존의 핀펫 기술을 고수할 태세입니다. 반도체 업계는 양사 간 희비가 이 차세대 3나노 주력 공정에 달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의 반도체 신화를 쓴 거인 고 이건희 회장이 영면에 들었고 TSMC의 모리스 창도 회사를 떠난 지 3년이 넘었습니다. 이제는 양사의 후계자들 간의 파운드리 시장을 놓고 벌이는 한판 승부의 결과는 바로 이 3나노 향방을 통해 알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당연히 우리나라의 삼성전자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과거 반도체 제왕으로 불리던 인텔을 누르고 지금의 자리에 올라온 만큼 앞으로도 파운드리 부분에서 TSMC와 좋은 경쟁을 통해서 지금보다 더 나아가는 한층 성장한 기업으로 거듭나길 기대해 봅니다. 아무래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재용 부회장의 거취에 대해서도 신경이 쓰이는데요. 하루빨리 복귀해서 삼성전자라는 세계적인 기업을 이끌어가는 본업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빠른 시일 안에 확정적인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고요. 요 며칠 삼성전자는 조금씩이기는 하지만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언제 버스가 떠날지 모르는데 삼성전자의 투자를 생각하신 투자자분이라면 늦지 않도록 잘 탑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